어느덧 육 일 지방선거의 공식 선거운동 기간이 끝이 났습니다. 인천시장 후보들은 선거운동 마지막까지 저마다의 메시지를 들고 인천 시민들에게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보도에 원태규 기자입니다.
가장 먼저 출마를 선언한 건 유정복 국민의힘 후보입니다.
이겨야 합니다. 이겨야 여러분들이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패배해 재선에 실패한 만큼 더 철저한 준비를 했다며 시민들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저와 공무원들과 시민들이 피땀 흘려서 해놓은 걸 갖다가 다시 만들어가느냐, 다시 또 잃어버린 사 년을 연장 이기고 정의로운 선거를 하고 깨끗이 근거 없는 얘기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유정복 후보는 현재 인천은 위기에 빠졌고 여기서 구하기 위해 인천시장에 출마했다고 선언했습니다. 이어서 출마를 선언한 건 이정미 정의당 후보입니다. 이정미 후보는 최초의 인천 여성시장이 되겠다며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특히 인천시민 어느 누구도 소외되는 일 없도록 돌봄 혁명 시대를 열겠다며 시민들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출마를 선언한 건 박남춘 더불어민주당 후보입니다. 현직 인천시장 신분이라 다른 후보들보단 늦은 출마 선언이었지만 일찌감치 당내 단독 출마는 예상됐었습니다. 박 후보는 지난 사 년을 다가올 다음 사 년으로 이어가야 한다며 재선에 도전했습니다. 이번 선거전의 핵심 쟁점은 수도권 매립지 종료 문제입니다. 해묵은 논란이기도 하지만 유정복 후보가 체결한 사자 합의와 박남춘 후보의 자체 매립지 건설, 수도권 매립지 종료란 과제를 두고 다른 해법을 제시한 두 후보는 세 차례 진행된 방송 토론회에서 첨예하게 대립했습니다. 어느덧 막바지로 접어든 육 일 지방선거. 박남춘 더불어민주당 후보는 수도권 매립지를 이천이십오 년까지 반드시 종료하겠다며 시민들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차별화가 돼 있는 매우 도덕적이고 우리 그 수도권 매립지도 이천이십오 년까지 끝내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가진 후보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 열심히 선거운동하고 있습니다.
유정복 국민의힘 후보는 시민이 행복한 인천을 만들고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며 자신의 진정성을 호소했습니다.
바로 우리 시민들이 유정복의 진실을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 또 유정복이 얼만큼 진정성을 갖고 우리 시민이 행복한 인천을 만들고 싶은가 하는 거에 대해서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정미 정의당 후보는 인천 첫 여성시장에 당선돼 새로운 변화를 만들겠다며 시민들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시민들의 믿음과 기대는 충분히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 믿음과 기대를 투표장으로 가서도 투표로 연결시킬 수 있도록 주민들께 한 분 한 분 호소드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새로운 미래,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저마다의 메시지를 들고 시민들의 지지를 호소한 인천시장 후보들, 시민들의 선택은 누구로 향할지 주목됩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